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효율 영어 강의 선두주자 경선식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토플 공부를 하면서 가장 힘이 든 부분이 바로 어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 자, 그 어휘를 정말 다섯 배에서 열 배 빠르게 암기만 할 수 있다면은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엄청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서 공부를 할 수 있을 텐데, 그죠? 자, 바로 그 해답이 초스피드 암기 비법, 경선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 시리즈입니다. 어, 요즘 과대 광고가 너무 난무해가지고 뭐 십 분에 천 단어, 뭐 깜빡깜빡 천 단어 한다고 해서 그게 외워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섯 배에서 열 배라고 하는 건 거짓 없이 정말 과장 없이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 경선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 수능이나 아니면 공편토 부분 샘플 강의를 확인해 보시면은 왜 그렇게 빨리 암기되는지 직접 경험할 수가 있을 테니까 샘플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토플 공부를 위해서는 토플에 적합한 단어를 해야지 되는데, 그럼 제가 가르치는 그 단어들이 그만큼 적합한가, 그거에 대해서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토플 최신 유형에 나오는 그러한 어휘들이 어떤 어휘들이 나오는지 살펴본 다음에 그걸 위해서 어떻게 대비를 할 것인가까지 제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그럼 어휘 문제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어, 나오느냐, 이거에 앞서서 얼마만큼 비중으로 어휘가 중요한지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토플 리딩에서 세 개에서 한 네 개의 지문이 출제가 되죠. 근데 한 지문당 보통 열두 문제에서 열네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지문당 열두 개에서 열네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어휘 문제가 두 문제에서 네 문제 사이로 출제가 됩니다. 아, 약 이십오 퍼센트 내외가 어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수능 수준과 공편토 수준으로 나눴는데, 음, 그러니까 어휘 난이도를 나누기 위해서 기준을 경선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 수능편에 나오는 단어, 그리고 공편토 부분, 공무원 편입 토플의 줄임말입니다. 공무원 편입 토플을 위한 그 단어들을 위한 책에 나오는 단어, 이렇게 해서 기준을 삼았을 때 수능 수준의 단어가 칠십오 퍼센트 내외가 어휘 문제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편토에 나오는 고난도 단어가 이십오 퍼센트 내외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고득점을 위해서 그리고 어느 정도 점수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공편토까지 당연히 해야지 되는 것이고요. 알겠죠? 근데 의외로 수능 단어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독해 자체를 위한 위해서 필요한 어휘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어휘 문제를 제외하고서 독해 지문을 갖다 쫙 살펴봤을 때 수능 수준의 단어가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내외로 나오고, 그 다음에 공편토 단어가 약 십 퍼센트 내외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독해 자체는 사실 수능 단어만 알고 있다 하더라도 거의 해석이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자, 그러면은 이천십일 년도 토플 기출 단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후기나 뭐 이런 걸 다 자료를 갖다 수집해가지고 이천십일 년도 일월부터 해가지고 시월까지 조사를 다 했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자, 그렇게 해서 봤더니 수능 수준의 기출 어휘 중에서 수능 수준의 기출 어휘 중에서 아이비티가 생긴 이래로 십 회 이상 기출되었던, 누적 십 회 이상 기출되었던, 그러니까 나왔던 단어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해가지고 십 회 이상 그렇게 나왔던 단어가 삼십일 단어입니다. 이건 이천십일 년도만 따진 거예요. 일월부터 십일, 시월까지만. 자, 그런데 그 동의어까지 따진다면 육십이 단어가 넘는다는 얘기죠. 그죠? 예, 이렇게 나왔던 단어가 계속 또 출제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수능 수준의 기출어휘가. 자, 그런데 요 단어가 보통 아, 모두 경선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법 수능편에 다 포함되어 있던 그러한 단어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수능 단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예, 요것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 어휘 문제에서 차지하는데 수능만 보더라도 이 정도는 어휘 점수를 확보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려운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고난도 단어는 잠깐만요. 아, 여기에서 참 어려운 단어 가기 전에 그 수능 단어 아까 얘기했던 삼십일 단어 중에서 서른한 단어 중에서 어떤 단어가 그럼 수능, 수능 수준이냐 그걸 갖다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그 예를 보시면은 자, astonishing, 깜짝 놀라게 하는, 그래서 amaze랑 동의어로서 출제가 됐고요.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이것도 당연히 수능 수준입니다. 그래서 at the same time, 동시에란 뜻이고요. prevailing, 자, 이것은 만연하는 이런 뜻도 있고 뭐 널리 퍼진 또는 우세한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dominant, 우세한, widespread, 널리 퍼진 이런 뜻으로서 동의어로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potential, 자, 이것은 잠재력 있는, 가능한 뭐 이런 뜻입니다. 뭔가 어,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내재하고 있는 해서 possible 이런 뜻으로서 출제가 되었고요. unprecedented, 자, 이것은 유례 없는, 전례 없는 이란 뜻입니다. 예, 과거에도 없었고, 즉 새로 발생했다 이런 뜻으로서 new란 뜻으로서 토플에서 출제가 됐고요. abundant, 풍부한 이란 뜻이고 plentiful과 동의어고 vast 하면 엄청난, 거대한 이런 뜻이거든요. huge, 자, 요 뜻과 동의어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서른한 단어 중에서 그 표본으로 이렇게 좀 뽑아봤습니다. 이런 수준이 바로 수능 수준이란 뜻입니다. 예전에 수능을 봐가지고 이 수능 단어가 이렇게 어려웠었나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요즘 수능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어휘 수준도 이제 예전 수능을 뛰어넘어서 토플 수준의 단어들이 굉장히 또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어들까지 다 수능 범위에 포함시켜가지고 제가 수능 교재에 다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자, 알겠죠? 이런 단어가 출제되고 있구나. 자, 그리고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수능 수준의 단어를 살펴봤는데 이번엔 고난도 기출 어휘로서 경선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 공편토, 공무원 편입 토플 요 단어에 나오는 그러한 단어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일 년도 일월부터 시월까지 조사했다 그랬죠. 요 단어들 중에서 지금까지 아이비티 이래로 오 회 이상 누적돼서 출제됐던 단어가 이십칠 단어나 또 됩니다. 스물일곱 단어. 예. 자, 그래서 요 단어들도 봤더니 공편토에 다 포함되어 있는 단어들이다. 그만큼 공편토를 공부하면은 고난도 단어까지 다 포함된다라는 그러한 증명이 된 어, 셈이거든요, 사실은. 자, 그래서 이 스물일곱 단어가 어떤 단어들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dissemination. 자, 이것은 보급, 전파, 뭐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확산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spread란 뜻이고요. 그다음에 residue. 자, 이것은 잔유물, 잔, 어, 남는 것, 어, 잔유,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emains랑 같은 뜻으로 나왔고, proliferation. 이것은 증강, 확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ncrease. 자, 그다음에 onset 하면은 병이나 전쟁 등의 어떤 발발, 시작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beginning과 같은 뜻으로 나왔고, fluctuate. 자, 이것은 오르내리다, 뭐 주가나 어떤 경제가 막 오르내리다, 막 변동하다 이런 뜻입니다. fluctuate 하니까 깃발이 막 풀럭이듯이 막 오르내리잖아요. 그죠? 그렇게 암기하면 쉽겠죠? fluctuate. 그래서 change란 뜻으로서 나왔고, arid. 자, 이것은 건조한 이런 뜻입니다. very dry랑 같은 뜻으로 나왔고, pragmatic. 자, 이것은 실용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ractical. 여러분들이 파악하기에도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죠? 수능을 벗어나는 고난도 수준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공편토에 다 나오는 그러한 단어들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특정 날짜에 나왔던 그 단어 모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칠 일 날 나왔던 대표적으로 하나 샘플을 뽑아봤어요. 자, 보니까는 고난도 단어가 열한 단어가 어휘 문제로 출제됐는데 세 단어가 고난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여덟 단어가 수능 수준이고 고난도 단어, 즉 공편토에 나오는 단어가 세 단어, 수능에 나오는 단어가 여덟 단어. 자, 나머지 account, eventually, modify, alteration. 자, 이런 단어들은 다 수능에 포함된 단어들이고요. 자, 동의어들은 다 수능 수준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네 단어도 다 수능 수준의 단어입니다. 자, 이 정도로 아, 고난도가 이 정도 어, 세 개 정도 나오고 나머지가 수능 정도. 이 정도가 사실 보편적인 요즘의 출제 경향이에요. 자, 그런데 유월 달에 나왔던 한 시험에서는 조금 특이하게 고난도 단어가 좀 많이 나왔던 적도 있습니다. 총 열 단어가 출제가 됐었는데 그 중에서 요 여섯 단어가 고난도 단어였었어요. 공편토에 나오는. 그만큼 고난도 단어를 확실하게 대비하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토플을 제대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능 단어가 하나, 둘, 셋, 네 개, 고난도 단어가 여섯 개. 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 적도 있었구나. 보통은 고난도 단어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내외로 나오고 그 다음에 수능 수준의 단어가 어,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죠? 근데 유월 달에 좀 특이하게 고난도 단어가 훨씬 더 많이 출제된 경우도 있었구나. 최근 출제 경향이 이렇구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어요. 최, 어, 자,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어, 기준으로 해가지고 토플 어휘 대비를 위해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예. 시중의 책들은 보면은요, 수능 수준을 위해서 고 일, 이, 삼을 위해서 어, 수능 단어가 이 정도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보통 토플 시험에 자주 나왔던 단어들만 취급을 하고 있어요. 예. 여기에다가 이제 고난도 단어를 암기를 하라고 하죠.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휘는 어휘 문제에 나온 어휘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독해에 나오는 단어들도 중요합니다. 근데 독해에 나오는 단어들은 요 쉬운 수준의 단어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한 약점이 생길 수가 있죠. 이렇게 공부를 하면. 그래서 저는 공편토를 요번에 새로 만들면서 수능 단어를 다 뺐어요. 왜냐하면은 공편토에 넣어버리면 여러분들이 아, 이거 가지고 수능이나 쉬운 단어까지 다 포함돼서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약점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아예 뺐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려면은 아까 토플에서도 단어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어휘 문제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수능에서 나왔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부터 완벽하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공편토로서 마무리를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개만 가지고서 공부를 한다면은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토플 단어는 커버할 수가 있다. 독해까지 포함해가지고. 알겠죠? 그러니까 요 두 개만 확실하게 암기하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다섯 배에서 열 배 더 어, 확실하게 어, 빠르고 그 다음에 오래 암기시켜주는 거니까는 여러분들이 다른 책으로 하면은 사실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 멍청한 거죠. 예, 이렇게 좋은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다른 책을 보는지 이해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강의를 듣고 나면은. 알겠죠? 예. 자, 이번에는 리딩의 독해 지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독해 수준은 수능 수준으로 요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수능 수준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수능 독해가 좀 많이 어려워졌다 그랬죠. 그죠? 그 수준으로 출제가 되고 있고 속독 능력과 직독직해 능력이 수능보다는 조금 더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어, 독해 수준은 이 정도 되고, 그럼 독해에 나오는 어휘 수준은 아까 말씀드렸죠. 수능 어휘가 구십 퍼센트 내로 나오고 공편토 어휘가 십 퍼센트 내로 나오기 때문에 수능 어휘가 훨씬 더 사실은 독해 내 자체에서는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공편토 단어도 물론 어휘뿐만 아니라 독해를 위해서도 준비는 하고 있어야지 되겠죠.
자, 그래서 독해 대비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여러분들이 문법적인 기초가 있다라고 하면은 초스피드 통쾌한 독해 기본하고 완성 샘플 강의를 꼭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다른 선생님들과는 좀 차원이 틀리게 저는 가르칩니다. 한 문장을 갖다가 공부를 하더라도 그 한 문장에 쓰인 독해 비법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명사 다음에 분사가 나오면은 막 이걸 막 동사로 해석하고 막 그러지 말고 요 주어라면은 다른 동사가 나오게 되면 요것은 뒤에서 앞으로 뭐 수식을 한다. 명사 다음에 분사가 나오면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되 아이엔지가 나오면은 능동으로, 피피가 나오면은 수동으로 뭐 이런 독해 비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 독해 비법들은 다 문법에서 기인한 그러한 독해 비법들이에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그 관사가 나오면은 명사까지 끊어서 한 덩어리로 해석하라 뭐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 예, 기본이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면은 막 헤맬 수 있는 그러한 모든 독해 비법들이 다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배우는 요 십 강, 요 십 강이지만은 한 문장을 갖다 배우면은 백 개의 지문에 응용될 수 있는 공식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떤, 어, 희한한 뭐 비법이나 그런 건 아니에요. 정통적인 그러한 비법이고 여러분들이 그 효과는, 어, 제가 아무리 이렇게 강조해도, 어, 알기 힘들 겁니다. 샘플 강의를 직접 보고 한번 느껴보도록 하세요. 만약에 문법적인 기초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떠한 독해 강의라도 여러분들이 알아듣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 강의 딱 들어봤는데 좀 문법적인 기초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면은 초스피드 통쾌한 문법을 먼저 듣도록 하세요. 알겠죠? 문법 또한 제가 고효율 영어 강의 선두주자처럼 가르쳐드리고 있습니다. 샘플 강의를 꼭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중학교 일 학년이 수능을 갖다가 보고 싶다, 시험을. 그러면 이 학생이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겠죠? 아, 너 수능 준비할 거면은 수능 문제집 가지고 해. 이 학생이 모르는 단어 많고 어려운 문법 많고 한데 이거 공부를 해봤자 알아들을 수가 있습니까? 못 알아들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단계별로, 어? 속성으로 하되 단계별로 공부를 해야지 되겠죠. 중 일, 이, 삼 과정, 고일, 고이 이 수준으로 쭉 이렇게 가야지 되겠죠. 그죠? 갑자기 뛰어넘는다고 해서 뛰어넘어집니까? 오히려 시간만 허비하고 얻는 거는 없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독해 비법 다 배웠잖아요. 그죠? 그걸 갖다 이제 응용하는 연습은 강의에서도 물론 하겠지만은 그 다음에 요 이십 개의 강의 가지고서는 좀 불, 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독해 수준부터 시작해서 점차 난이도를 높여가지고 토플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난이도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토플 유형의 독해를 또 연습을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면 되겠죠. 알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토플 리딩 파트를 어떻게 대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휘를 위해서는 경서식 영단어 초스피드 암기 비법, 수능, 그 다음에 공편토 부분을 보면 되겠고, 그걸로써 백 퍼센트 가까이 커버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 다음에 독해를 위해서는 경선, 아, 초스피드 통쾌한 독해 기본 완성, 그리고 문법이 부족하면은 통쾌한 문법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간단한 강의들이에요. 하지만은 그 효과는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알겠죠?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